얘들 안녕. 산타는 50대 홍공주 언니야. 언니가 오늘 온 산은 소백산에 왔고 내비로는 새밭 주차장 찍고 왔어. 그래서 오늘이 3일 연휴 꿀이다 보니까 차들이 진짜 장난이 아니야. 오늘은 이제 완전히 정상석에서는 웨이팅 각오하고 올라가야 될 것 같고, 소백산 비로봉 올라가는 코스는 언니는 오늘 어의곡 코스로 갈 건데, 이 코스는 무난무난해서 어렵지 않은 코스야. 총 왕복으로는 대략 11km 정도 되고 시간은 한 6시간 정도 소요될 건데, 언니야 워낙 느린 사람이니까 6시간 조금 더 걸릴 것 같아. 언니가 지금 현 위치는 여기 손가락 가리키는 어의곡 탐방지원센터 여기 현 위치고, 언니는 늘 자차를 이용해서 가기 때문에 어의곡 코스로 가서 비로봉 정상 찍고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다녀올 거고, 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어의곡 코스로 해서 비로봉 찍고 천동 계곡 코스로 해서 천동으로 내려오는 코스로 많이들 이용을 하시더라고. 등산 시작하기 전에 여기 입구에 화장실 있는데 되게 깨끗하고 잘 돼 있어. 그래서 화장실 다녀오실 분들 볼일 보시고 손도 한번 씻고 그리고 이제 등산 시작하면 될 것 같고, 이제 한번 가볼까? 고고! 주차장에 주차하고 임도길로 한 1분 정도 걸어 올라오면 이제 본격적으로 등산을 할 수 있는 이제 등산로가 시작이 되는데, 여기 이정표 여기에서 비로봉까지 5.1km 남았어. 가보자. 아까 5.1km 남았다는 그 이정표에서 지금 이제 한 10분 정도 걸어 올라왔는데 흙길이고 되게 완만해. 완만해가지고 전혀 뭐 산책 수준이고, 이 우측으로는 계곡 물소리 나고 그러니까 너무 상쾌하고 좋다. 와, 완전 멋있어. 아, 여기 그 계곡, 아이고, <laughs> 이 계곡 있는 그 다리 건너니까 막바로 이제 돌길 오르막 시작된다. 돌길 오르막.
경사도가 심한 돌길은 아니라서 <laughs> 무난한 돌길인데 힘들어. 존나 힘들어. 주차장에서 1.3km 완만한 돌길 오르막 올라오니까 두 번째 이정표 나왔는데 이제 여기서 비로봉 정상까지 3.9km 나왔어. 힘내자.
도대체 평지는 언제 나오는 건가요?
왜 안 나오냐고.
계속 돌길 오르막이야.
지루하다고. 지루하다고.
힘드세요?
힘든 거보다 지루해. 아, 존나 지루해. 존나 지루해. 존나 지루해.
존나 존나 존나!
존나 지루해 진짜. 아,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여기서부터 존나 계단이야. 근데 데크니까 돌로 된 거보단 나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지루한 데크 계단 좀 한참 올라오다 보면은 평지 나와. 흙길 나오는데 이거는 좀 괜찮아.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 정상까지 괜찮을 것 같아. 나만 힘내면 되는 거지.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till every single star had a light. On my mind, I never saw it coming. Didn't think you'd wake me with a kiss like this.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till every single star had.
얘들아, 언니 안전하게 하산을 했고, 아, 너무 지루했어, 지루했어. 언니 여기서 정상 올라가는데 3시간 20분 걸리고 하산하는데 2시간 20분, 총 6시간 5분 걸려서 갔다 왔고, 여긴 코스가 어려운 게 아니야. 근데 너무 지루해. 대략 왕복 11km 정도 되다 보니까 이게 지루한 거야. 근데 거의 이제 정상 다가서서 영알 간월재처럼 진짜 거의 비슷해. 그게 너무 예뻐. 그 view가 너무 예쁘니까 그동안 지루하면서 고생했던 게 일시에 사라져. 그러니까 아무튼 잘 갔다 왔고 우리 다음에 만나. 안녕.